성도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오늘은 일월 오일 목요일입니다. 우리가 상상할 수 없는 자비를 베푸시는 예수여, 부디 은총을 베푸셔서 언제나 우리와 함께 우리 안에 깃들어 마지막 날까지 삶으로 피어오르게 하소서. 언제나 당신의 뜻을 갈망하게, 당신께 가장 합당하고 가장 기뻐하시는 일을 행하게 하소서. 당신의 뜻이 우리의 뜻이 되게 하시고 어느 때든지 우리의 뜻이 당신의 뜻을 따르며 당신의 뜻에 동의하게 하소서.
주 말씀 내 삶 비출 때 감사하게 하소서. 내게 주신 말씀 그 말씀을 따라 살아가게 하소서. 주 말씀 내 삶 비출 때 겸손하게 하소서. 내게 주신 말씀 나의 삶 되어 주를 닮게 하소서. 주의 말씀은 내 발의 등이요 내 길의 빛이 되시니 그 말씀 따라 한 걸음 또 한 걸음 살아가게 하소서. 주 말씀 내 삶 비출 때 예배하게 하소서. 나의 모든 삶 향기로운 제물 되어 예배하게 하소서. 주의 말씀은 내 발의 등이요 내 길의 빛이 되시니 그 말씀 따라 한 걸음 또 한 걸음 살아가게 하소서. 깨닫게 하소서. 나를 가르치소서. 주 말씀 떠나지 않게 하소서. 깨닫게 하소서. 나를 가르치소서. 주 말씀 떠나지 않게 하소서. 아, 주의 말씀은 내 발의 등이요 내 길의 빛이 되시니 그 말씀 따라 한 걸음 또 한 걸음 살아가게 하소서. 주의 말씀은 내 발의 등이요 내 길의 빛이 되시니 그 말씀 따라 한 걸음 또 한 걸음 살아가게 하소서. 그 말씀 따라 한 걸음 또 한 걸음 살아가게 하소서.
오늘의 말씀은 누가복음 이 장 사십일 절에서 오십이 절 말씀입니다. 그의 부모가 해마다 유월절이 되면 예루살렘으로 가더니 예수께서 열두 살 되었을 때에 그들이 이 절기의 관례를 따라 올라갔다가 그 날들을 마치고 돌아갈 때에 아이 예수는 예루살렘에 머무셨더라. 그 부모는 이를 알지 못하고 동행 중에 있는 줄로 생각하고 하룻길을 간 후 친족과 아는 자 중에서 찾되 만나지 못함에 찾으면서 예루살렘에 돌아갔더니 사흘 후에 성전에서 만난 즉 그가 선생들 중에 앉으사 그들에게 듣기도 하시며 묻기도 하시니 듣는 자가 다 그 지혜와 대답을 놀랍게 여기더라. 그의 부모가 보고 놀라며 그의 어머니는 이르되 아이야, 어찌하여 우리에게 이렇게 하였느냐. 보라, 네 아버지와 내가 근심하여 너를 찾았노라. 예수께서 이르시되 어찌하여 나를 찾으셨나이까? 내가 내 아버지 집에 있어야 될 줄을 알지 못하셨나이까 하시니 그 부모가 그가 하신 말씀을 깨닫지 못하더라. 예수께서 함께 내려가사 나사렛에 이르러 순종하여 받드시더라. 그 어머니는 이 모든 말을 마음에 두니라. 예수는 지혜와 키가 자라가며 하나님과 사람에게 더욱 사랑스러워 가시더라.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일월 오일 목요일 아침입니다. 밤새 평안하셨는지요? 주님의 은총과 사랑과 돌봄이 여러분의 삶 위에 가득하기를 축복합니다. 오늘 저희가 함께 경청한 복음의 말씀은 예수님께서 그 당시 관습에 따라, 습관에 따라 성전에 올라가셔서 예배드리는 모습입니다. 저희가 마치 설이나 추석 때 고향을 찾아 부모님께 인사하고 또 조상들의 묘를 찾아 성묘하는 것처럼 예수님의 일상은 예루살렘 성전을 찾아 관습에 따라, 습관에 따라 하나님께 예배드리는 모습을 우리에게 보여주고 있습니다. 오늘 이 본문은 예수님의 유년 시절을 보여주는 유일한 본문입니다. 예수님께서 지금 열두 살 때 부모님을 따라 성전에 올라갔습니다. 사십이 절 보니 관례에 따라 성전에 올라갔다고 이렇게 표현하고 있는데, 우리말로 하면 뭐 습관에 따라, 전통에 따라, 관습에 따라 성전에 올라갔다 이렇게 번역할 수 있겠습니다. 그 당시 유대인들은 적어도 일 년에 세 번 무교절, 칠칠절, 초막절에 예루살렘 성전에 올라가 예배를 드려야 했습니다. 예수님의 부모님도 예수님을 데리고 유월절이 되면 해마다 예루살렘으로 올라가셨습니다. 아마 지난 십이 년 동안 예수님은 더 어렸을 때도 이 부모님의 손을 잡고 해마다 관습에 따라, 습관에 따라 이 일을 행했을 것입니다. 누가복음 이 장에 보면 예수님은 그 당시 유대인의 관습에 따라 태어난 지 팔 일째 할례를 받았고, 또 성전에서 마리아의 정결 예식과 예수의 할례 기사에서 그의 부모가 율법에 따라 행했다는 것이 여러 차례 반복되기 때문입니다.
이 예수님의 이 모습을 보며 또 이천이십삼 년 정초에 습관에 따라, 율법에 따라, 관습에 따라 이 말씀을 조금 더 마음에 깊이 깊이 새겨보기 원합니다. 흔히, 흔히 저희가 세 살 버릇 여든 간다 하는 말들을 하곤 하는데요. 어, 서, 서양의 속담에서는 요람에서 배운 것, 아이들이 누워있는 그 요람에서 배운 것이 무덤에까지 간다, 이런 표현도 있습니다. 그러니 우리 안에 깊숙이 스며있는 습관이나 관습을 제이의 천성이라고까지 유대인들은 말합니다. 그래서 어려서부터 좋은 습관을 만드는 것, 그 습관에 따라 자라가게 하는 것, 그 습관과 관습에 따라 하나님 앞에 예배드리는 예배자의 삶으로 그들을 초대하며 양육했지요. 이 정초에 내 스스로도 관습에 따라 습관에 따라 물론 형식적인 태도가 아니라 중심을 하나님 앞에 채워가고 우리 몸이 따라 움직이는 이 습관을, 거룩한 습관을 형성해가는 것이 중요하다 싶습니다. 구세군의 어머니 캐서린 여사는 여덟 명의 자녀를 훌륭하게 키워서 하나님께 바친 사람으로 유명한데요. 그분은 자녀 교육의 비결을 묻는 사람들에게 이렇게 대답했다고 합니다. 나는 언제나 악마보다 앞섰습니다. 나쁜 습관을 배우기 전에 좋은 습관을 먼저 가르쳤습니다. 악마가 나쁜 생각을 가르치기 전에 제가 먼저 좋은 생각을 가르쳤습니다. 악마가 나쁜 지혜를 가르치기 전에 제가 하나님의 지혜를 가르쳤습니다. 악마가 거짓과 위선과 악을 가르치기 전에 제가 먼저 하나님을 가르쳤습니다. 이 캐서린 여사는 언제나 악마보다 앞서서 나쁜 습관을 배우기 전에 좋은 습관을 자녀들에게 가르치기 위하여 최선을 다했다고 이야기합니다. 예수님도 어릴 적 부모의 손에 이끌려 관습에 따라 습관에 따라 성전에 올라갔고 가정에서 율법과 말씀을 교육받았습니다. 그런 가정에서 자란 예수님이었기에 인류 구원이라는 큰 사건을, 큰 일을 감당할 수 있었다고 생각됩니다. 정초 이천이십삼 년 새롭게 시작한 때입니다. 올 한 해 여러분은 어떤 좋은 습관을 만들어가고 싶으신가요? 어떤 나쁜 습관을 버리고 싶으신가요? 결단하시면서 예수님도 그 관습과 문화 안에서 성장해 가셨음을 다시 한번 주목해 주십시오.
말씀을 다시 한번 경청하실 때 오늘 본문 안에서 예수님은 어떤 분이신지, 또 내 마음속에 와 닿는 구절은 어떤 구절인지, 이 말씀을 따라 나는 어떤 실천을 할 수 있겠는지 경청하여 주십시오. 누가복음 이 장 사십일 절에서 오십이 절입니다. 그의 부모가 해마다 유월절이 되면 예루살렘으로 가더니 예수께서 열두 살 되었을 때에 그들이 이 절기의 관례를 따라 올라갔다가 그 날들을 마치고 돌아갈 때에 아이 예수는 예루살렘에 머무셨더라. 그 부모는 이를 알지 못하고 동행 중에 있는 줄로 생각하고 하룻길을 간 후 친족과 아는 자 중에서 찾되 만나지 못하매 찾으면서 예루살렘에 돌아갔더니 사흘 후에 성전에서 만난 즉 그가 선생들 중에 앉으사 그들에게 듣기도 하시며 묻기도 하시니 듣는 자가 다 그 지혜와 대답을 놀랍게 여기더라. 그의 부모가 보고 놀라며 그의 어머니는 이르되 아이야, 어찌하여 우리를 이렇게 하였느냐? 보라, 네 아버지와 내가 근심하여 너를 찾았노라. 예수께서 이르시되 어찌하여 나를 찾으셨나이까? 내가 내 아버지 집에 있어야 될 줄을 알지 못하셨나이까 하시니 그 부모가 그가 하신 말씀을 깨닫지 못하더라. 예수께서 함께 내려가사 나사렛에 이르러 순종하여 받드시더라. 그 예수는 이 모든 말을 마음에 두니라. 예수는 지혜와 키가 자라가며 하나님과 사람에게 더욱 사랑스러워 가시더라. 아멘. 오늘 말씀 안에서 여러분이 알게 된 예수님은 어떤 모습인가요? 복음은 조금 긴 내용이 나와 있습니다만 그 당시 부모님과 함께 관습에 따라 율법에 따라 예루살렘 성전으로 올라가신 오늘 예수님을 저희가 묵상해 보았습니다. 예수님도 자신의 삶을 이렇게 습관에 따라 관습에 따라 형성해 갔다는 것을 알게 됩니다. 오늘 두 번째 여러분 마음 속에 새겨져 있는 또 은혜 받은 말씀 있는가요? 어떤 말씀이 여러분에게 가장 와 닿습니까? 저희가 오늘 주목했던 것은 예수께서 열두 살 되었을 때에 그들이 이 절기의 관례에 따라 올라갔더라 하는 말씀을 조금 깊게 머물러 보았습니다. 예수님도 율법에 따라 관례에 따라 실천하셨음을 알 수 있지요. 세 번째, 오늘 이 말씀을 묵상하며 여러분 어떤 결단과 실천을 하시겠습니까?
저는 오늘 이 말씀을 묵상하면서 제가 가지고 있는 좋은 습관, 우리가 가지고 있는 좋은 관습, 또 내가 버려야 할 나쁜 습관, 나쁜 관습이 있다면 그것을 한번 생각해보고 적어보며 정리해보고 싶습니다. 좋은 습관은 더욱더 발전시키고 나쁜 습관은 버리도록 실천해보고 싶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날마다 우리를 키우시는 하나님, 우리 자녀들이 어려서부터 믿음의 가정에서 좋은 믿음의 습관을 따라 훌륭한 하나님의 사람으로 자라게 하여 주십시오. 좋은 습관을 가르치는 지혜로운 부모가 되게 하시고 그 가르침을 믿음으로 순종하는 자녀들이 되게 하여 주십시오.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